자유의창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자유의창 길거리 미터, 네, 모처럼 계속 비가 오는 바람에 조사를 못하다가, 네, 비가 잠시 그친 틈을 타서 또 거리로 나왔습니다. 자, 오늘 길거리 미터, 자, 문재인과 박근혜 대통령의 지지율을 조사할 곳은 강북구입니다. 서울시 강북구, 네, 수유역입니다. 자, 강북구 수유역은 우리가 2019년 11월 5일 날 조사를 했었습니다. 2019년 11월 5일 조사에서 문재인 잘하냐 못하냐로 조사했을 때 문재인 지지율 25%의 지지율이 나왔던 것입니다. 자, 조사 응답자는 총 112명이었고요. 그 중에 25%가 문재인 잘한다고 했던 곳인데, 오늘은 자, 7월 2020년 오늘 7월 30일입니다. 7월 30일 조사에서는 자, 문재인과 박근혜 대통령, 네, 각각의 지지율을 물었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올지, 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참고로, 네, 이번 주인가요? 네, 이번 주, 그 언론에, 그 YTN인지 뭐 연합뉴스인지 이런 곳에 나온 그 문재인의 지지를 보면은, 45.6%인가요? 이렇게 나왔습니다. 45.6%. 자, 문재인을 잘한다고 지지한다는 우리 국민들의 지지율이 그 전화조사 업체 결과로는 45.6%다, 이렇게 결과가 나온 시점입니다. 그 전화조사 업체는 뭐 40%대의 지지율을 뭐 계속 발표하라고 이렇게 주문을 받은 것 같아요. 첫 응답자인데요. 과연 어느 쪽을 선택할지 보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만나보셨죠? 이제 여기 안쪽에서 만나보시면 돼요.
잘하는 쪽, 좋아하는 쪽 선택이에요.
자, 특별하게 함께하는 순간 원래 안쪽에서 만나보시면
박근혜 대통령 선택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젊은 남성입니다. 자, 첫 응답자가 박근혜 대통령 선택.
우리가 멀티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우리가 박근혜 대통령의 지지율과 문재인을 같이 조사하니까 대체적으로는 응답률은 떨어졌습니다.
물고기를
네, 응답률은 대체로 떨어져서 그 문재인을 잘한다 못한다로만 조사했을 때보다 응답자는 다소 적습니다.
자, 계속해서 물고기를 특별하게 만나보시기 바랄게요.
자, 그래도 한번 조사는 계속 이어가 봅니다.
많은 관심 바라면서 이어보겠습니다.
자, 여성 응답자 빨간색 스티커 붙습니다.
골프 6개월에 무릎 PT 10회까지 216만 원까지 특별히 만나보실 수가 있다고 합니다.
어디로 갈지. 자, 좋아하는 분한테 선택하시는 거예요?
자, 이 자리에서 편하게 이용해 보실 수가 있다고 하니까요.
네네.
이제는 즐기시면서 운동이 되는 GX, 요가, 스피닝, 줌바,
뭐 의미를 모르겠다 이런 뜻인가 봐요. 좋아하는 쪽인데.
아니, 좋아하는 사람 없다.
에어로빅도 다 가능하고요.
아, 알았어요. 예, 예, 알겠습니다.
스킨보드 이번에는 헬스는 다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네. 자, 좋아하는 사람이 없다. 알겠습니다.
비타 다 비타 알았어.
골라 멀티짐, 지금은 있다고 하고요.
아, 안 떨어질 거예요. 놔두세요. 네, 네, 고맙습니다.
바이킹, 댄스, 운동복 판매 자, 최장 20% 무료 PT까지 다 가능하다고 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좋아하는 사람이 없다. 네. 자, 이 조사에 대해서, 네, 문재인이든 박근혜 대통령이든, 네, 관심이 없다.
자, 보일러는 보시고요.
이런 의미로, 네.
네, 빠른 배터리 부탁드리고요.
자, 알겠습니다. 요게 드릴게요.
자, 며칠 가셔서 특별하게 만나보시죠.
자, 이번에 또 여성 응답자요. 빨간색으로 드려요. 여자는요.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선택. 자, 그래서 현재 박근혜 대통령은 2표, 또 좋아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 네, 그래서 여성표가 3표가 있습니다.
남자. 사람은 남자들이 붙여요.
얘가 준다, 얘가 준다.
네네네. 아, 고맙습니다.
자, 이곳에 앞쪽에도 만나보십시오.
네. 자, 감옥에 계신 분이 더 인기가 좋아요. 지금 현재로서는 3대 0 되겠습니다.
네, 고릴라
아, 요즘 이제 보면은
입니다.
세간에 오르내리는 내용들을 보게 되면 참 한심한 내용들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그 일종 가십거리들, 그 검사장과 뭐 부장검사가 치고받고 하는 내용도 나오고요. 네. 그런데 그런 것들은 본질적인 문제는 아닙니다. 네. 아주 지역적인 문제들입니다. 자, 국가의 대사를 논하는 것은, 네, 아무래도 이제 부정선거고요. 네, 그 부정선거와 관련돼서 정말 국민의 민심이 어디 있느냐, 정말 참된 민심이 있는 곳이 어디냐 알아봐야 되는데 선거 결과를 못 믿으니까 이렇게 이제 우리 길거리에 나왔고요. 자, 그 전화조사업체는 계속해서 고공행진하는 문재인의 지지를 발표하고 있습니다.
자, 이곳에 만나보십시오. 네, 많은 관심 오셨죠? 자, 진열이 만나보세요.
45.6%. 성답자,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도 박근혜 대통령을 선택합니다. 자, 이곳은 이제 강북구고요. 네, 강북구 하면 이번에 선거 결과 여지없이 더불어에서 차지한 곳입니다. 더불어가 가져간 곳. 그리고 흔히 이곳 강북 같으면 우리 국민들의 인식에는 그 더불어의 지지가 굉장히 많은 곳이다.
자, 이곳에 만나보십시오. 네, 고릴라 멀티입니다.
그리고 특정 지역 주민들이 많이 사는 곳일 것이다.
힘드신 분들은 저희 클럽 오셔도 즐기면서 운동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네, 세간에 오르내리는 곳인데, 우리가 2019년도 11월 5일날 조사를 했을 때, 자, 문재인의 지지율 25%밖에 안 됐고요.
줌바도 너무 재밌고요. 신나는 음악과 함께 스피닝 줌바 에어로빅도 함께 하실 수가 있고요.
자, 이번에 2020년 7월 30일 날 와서 조사를 하고 있는데요.
여성분들 아름다운 몸매가 가꾸실 수 있는 또 요가나 필라테스도 합니다.
시작입니다. 네, 초반부인데 박근혜 대통령 4표, 문재인의 지지자는 한 표도 없습니다.
이 프로그램들은 또 온지에로도 무료 PT 10회까지 함께 하실 수가 있다는 점, 지혜로 추천해 주실
자, 전화조사 업체 얼마나 차이가 나는가 확인합니다.
이왕이면 오랜만에 또
남자들은 파란색으로 붙이고요.
이거 문재인을 찍으면 뭐가 되고
운동까지
좋아하는 사람, 지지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박근혜 대통령에게 한 표. 네, 고맙습니다. 또 남성표, 젊은 친구들, 젊은 표 여기입니다. 드릴게요. 네, 같은 거예요. 남자들은 파란으로 붙이고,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이곳에 만나보시면 지하 1층에서 함께 할게요.
참 이게 거리에서의 민심은요, 정말 전화조사업체의 결과는 너무 달라요.
네, 하겠습니다.
자, 전화조사업체 전화가 왔을 때는 문재인을 지지하고, 그렇게 거리에서 스티커를 받아들었을 때는 박근혜 대통령을 지지하는 우리 국민들의 이중성이냐, 아니면 길거리에서 이 그대로 보여주는 이 길거리 밑의 결과가 진실이냐, 네, 정말 궁금해집니다.
자, 이곳에 바로 이곳이죠. 고릴라 멀티장에서 이렇게 함께하고 있고요. 빠른 매력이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가시는 여성답자, 네, 알고 왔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선택이네요. 너무 고맙습니다. 자유의창 길을 막고 물어보라 길거리 미터.
만나보십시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강북구의 수유역을 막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날짜는, 조사 날짜는 2020년 7월 30일입니다.
지하 저희 고릴라 멀티팀입니다.
7월 30일, 네, 한여름에 조사.
오셔서 만나주시고요. 오늘 저희가 많은 확인세 또 많은 점
현재까지 박근혜 대통령 7표, 문재인은 0표, 7대 0입니다.
기억하시고요. 네, 빠른
이것이 강북구의 민심입니다.
지금으로
자유의창 길을 막고 물어 길거리 미터 남성 응답자 조사판 이쪽에 갖다 붙이시는 거예요. 남성 응답자 좋아하는 분, 지지하는 분에게요. 지지하는 분에게. 좋아하는 분, 지지하는 분.
난 문재인인데.
네, 좋아하는 이유 한 말씀만. 네. 자, 이제 영표를 면했는데 좋아하시는 이유는 뭐예요?
아니 근데 왜 문재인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
왜 없는 게 아니라 본인이 좋아하시는 이유만 말씀하시면 돼요.
아, 문재인만큼 도둑질 안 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
네?
도둑질 안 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
요즘 깨끗하다고 생각하세요?
문재인만큼 깨끗한 사람이 어디 있어? 지금까지 대통령 중에.
와, 우리는 그러면 하품 나오는데. 알겠습니다. 네.
함께합니다.
아, 이거 잘못됐다, 이거.
잘못된 것 같아요?
예.
네.
분명히 잘못됐어, 이거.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예, 이해가 안 돼.
알겠어요. 근데 지금 7명은 박근혜 대통령한테 지지한다고 표했고, 유일하게 좀 한 표.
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네.
잘못된 거야, 이거.
자, 어쨌든, 네.
가짜 같은데.
아, 가짜 같아요?
예.
가짜 아니에요. 지켜보세요, 한번. 네. 앉아 서서 지켜보세요. 가짜 아닙니다.
계신
10개 하나 더 붙일 거야.
문재인 지지해요?
빠른
문재인 지지?
밉다고.
아, 이거 그건 박근혜 붙여야 돼.
대통령 못 봤지.
그러면, 예, 다시 붙여야 돼요. 아이고.
네, 지하 1층입니다.
평생 대통령, 평생 대통령, 대통령 잘못이어야 돼.
잘못이에요, 그죠? 네.
그럼 이건 어떤 인간 여기다 갖다 붙여 미쳤구만.
감사합니다. 아이고. 화끈한 의견. 네, 감사합니다.
또라스 도라이 또라이.
아, 네, 알겠습니다.
어찌려면 폭탄을 던지고 지하철 신발을 던져?
감사합니다. 네네.
만나보시고요. 무궁화 보시오시오.
자, 강북구 수유역 앞이고요. 네, 고맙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으로 한 표. 네, 고맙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우리 길거리 미터 조사를 보고요. 이제 문재인 박근혜 말고 앞으로 이제 대선의 후보로 나올 사람들 지지도를 조사해달라 그런 부탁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이제 앞으로 정치, 선거에 관련된, 선거와 관련된 그런 조사는 할 수가 없도록 공직선거법에 이렇게 규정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저도 해보고 싶지만, 네, 좀 안타깝지만, 그런 부탁을 들어드릴 수가 없는 점이 좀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뭐 부각되는 인물들을 보니까, 이제 메뉴판을 짜는 거죠. 우리 국민들 앞에 이제 대통령 후보라고 내놓는 인물들을 보니까 뭐 이낙연, 정세균, 뭐 그 다음에 이제 우파 쪽으로는 이제 윤석열을 내세우는데, 사실 우파 쪽에 윤석열은 우파 쪽의 인물이 아니죠. 네, 박근혜 대통령을 감옥에 보낸 인물이고, 우파가 아니고 저 문재인에서 임명된 검찰총장일 뿐인데, 자, 그런데 이제 구도를 짜는 것 같습니다. 메뉴판을 만들어 놓기를 이 셋 중에 골라라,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네. 그런데 이제 그런 메뉴판 안에서 고르다 보면, 자, 우리가 원하는 메뉴를 고를 수가 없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뭐 하는 거예요?
지지하는 분, 지지율 조사하는 거예요.
박근혜를 찍어야지.
네, 고맙습니다. 자, 감옥에 있는 분을 지지하는 우리 국민들. 이 강북구는요, 대체로 현재까지는 응답률은 저조합니다. 자, 이 응답률을 가지고 우리는 이제 민도를 파악하는데, 강북구는 현재로서는 평균 길을 막고 물어보라 길거리 미터. 네, 문재인 쪽으로 한 표. 여성 응답자. 이렇게 되면 이제 10대 2가 됩니다. 10대 2. 길을 막고 물어보라 길거리 미터. 자유의창. 네, 감사합니다. 박근혜 대통령으로 한 표. 고맙습니다.
뭐야? 어디로 갔어?
여기 붙었네, 여기 있네요.
어?
손에.
뭐야?
고맙습니다. 네. 자, 또 한 표가 늘었습니다. 네, 박근혜 대통령 11표, 문재인 2표. 네, 좋아하는 분이요. 지지하는 분이요. 좋아하는 분, 남성, 파란 스티커.
그리고 찍는 거 아니에요?
네, 빠른 하겠습니다.
아, 좋아하는 분이요.
네, 안쪽에서 차가운 만나보시고요.
고맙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쪽으로 한 표. 감사합니다.
네, 식품도 해보시고, 자, 다양한 서비스를 만나보시기 바랄게요.
자, 이제 또 저 뒤에서 또 우리,
네, 빠른 볼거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업거리죠. 네, 뭔가 홍보걸. 아, 마이크 녹화주.
자, 이거를 편하게 만나보시고요.
오늘 경쟁이 붙었습니다, 우리하고.
자, 국내 최고의 운동, 네, 빠른 볼거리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고요. 자, 강북구에서 조사 감사합니다.
자, 디테일을 찾아보시고 잘 특별하게 만나보시기 바랄게요.
박근혜 대통령으로 한 표.
빠른 볼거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7월 20일 조사고요. 아, 7월 30일 조사입니다. 7월 30일 조사고요. 자, 강북구 수유역 앞입니다.
자, 이거를 편하게 해주시면서 많이 가시고, 이벤트에 디스코를
네, 고맙습니다.
아무나 붙이면 돼요.
할 수도 있죠. 고릴라 멀티에서 만나보시기
고맙습니다.
좋아하세요.
바랄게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박근혜 대통령 한 표가 또 늘었습니다. 자, 우리 이제 이 조사를 보고 결과를 보시는 분들, 우리 자유의창 시청자분들께서는 또 어떤 분들은 이제 조사 희망지를 이제 제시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자, 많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를 편하게 만나보시고요. 자, 이제 많은 자, 지하 1층 고릴라 멀티지에
뭐, 이제 경기 남부권을 좀 조사해달라, 경기 남부권의 민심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자, 제가 이제 다 반영을 해서 이제 고려를 하고 있습니다.
운동복 수거도구로 20분 동안 무료 PT까지 만나보실 수 있다고 합니다.
다만, 예, 신청하고서 바로 갈 수는 없죠. 왜냐하면 조사지가 노출되면 안 되니까요.
자, 다양하게 만나보실 수 있고요.
네, 한 표 드려요.
네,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네네. 네, 지지하는 분에게요. 여자들이 붙여요.
안쪽에서
네, 여성 응답자고요.
생각 같아서 몇 개 붙일.
자, 디테일을 차가운 만나보시고 스카이골프도 가능하다고 하죠.
아, 몇 개 붙이고 싶은 마음. 네, 고맙습니다. 네. 자, 우리 길거리, 거리에서는요, 정말 박근혜 대통령 지지하시는 국민들, 적극적인 분들을 많이 만날 수 있습니다.
맞아요, 이분은 편하게 만나보실 수가 있으니까요. 네, 빠른 볼거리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안쪽에서 함께하세요.
네, 문재인 지지자들보다 훨씬 많은 박근혜 대통령의 지지자들이 있다는 것을 거리에 나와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자, 남성 답자고요.
자, 이거를 20분 동안
여자 하는 거죠, 이거?
좋아하는 쪽, 네, 지지하는 쪽에다가, 네, 감사합니다.
무료 만나보실 수 있답니다. 자, 지하 1층에만 펼칠 수가 있으니까 네, 빠른 볼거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근혜 대통령으로 지지한 표.
안쪽에서 만나보세요.
자, 이제 이 조사는 말이죠. 결과가 이제 거의 뭐 박근혜 대통령의 전승 행진. 자, 이 조사를 계속하면 뭐 다른 결과가 나올 것 같은 그런 기대가 안 됩니다. 그래도 이제 뭐 어느 정도 이제 표본의 크기를 키우기 위해서 확인을 하는데요. 너무 결과가 뻔합니다. 그래서 조회수가 떨어지는 것 같아요. 너무 흥미가 안 생기는 거죠. 너무 뻔한 결과라서요.
자, 많은 부탁드리고요.
답자고요. 자, 문재인 지지하신 이유 한 말씀이요.
공원 멋진 말들을 특별하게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냥 가시고요. 응답자고요.
예,
네네, 파란색.
안쪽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예.
감사합니다.
특별한 이벤트 구경 함께 하시고요.
문재인, 박근혜 대통령 지지입니다.
빠른 일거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길을 막고 물어보라 길거리 미터.
안쪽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공간 멋진 말들 함께 하시면서
네, 강북구 수유역 앞에서의 7월 30일 조사입니다. 네, 어디로 가는 거예요?
고릴라 멀
빨간색.
누구? 아니요, 남자들 파란색으로 붙여요.
남자는 파란색, 여자는
그래서 길거리 미터 여론조사입니다.
안쪽입니다. 고릴라 멀 만나보실 수 있는 특별한 이벤트 주저마시고 감사합니다.
네, 좋아하는 분에게 민심. 네. 자, 보여주는 민심입니다. 보여주는 민심.
예.
네.
이렇게 붙이면 되지.
감사합니다. 박근혜 대통령 쪽으로. 네, 고맙습니다. 지지를 이렇게 의사를 표현해줘야, 네, 정치권에서 반영을 합니다. 고맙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으로 한 표. 감사합니다.
네, 빠른 매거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강북구에서의 민심입니다.
지하 1층 기다리세요.
이거 강북구 수유역 앞에서의 민심인데, 자, 오늘도 여지없이 박근혜 대통령 쪽으로 지지가 몰렸습니다.
무료 비트코드는 39번.
예, 좋아하는 사람 갖다 붙이세요.
감사합니다. 네, 예, 박근혜 대통령, 네, 고맙습니다. 자, 이제 이 정도 되면은 이제 지나다니면서 보시는 분들이, 네, 박근혜 대통령에게 더 박근혜 대통령의 지지가 더 높다는 것을 이제 알게 되는 거죠.
만나보실
네.
오세요.
자, 저는 이
저희 고릴라 멀티진 지하 1층입니다.
조사판을 보여주는 것만으로도 이제 보람이 있습니다.
만나보시기 바랄 많이 계시거나
강북구 지지하는 분한테.
이게 뭐야? 어느 걸 누구한테 어디다 해?
지지하는 분은
아, 지지하는 사람?
네네.
당연히 여기죠.
아, 당연히요.
아, 이쪽으로 하면 이상한 사람이.
네, 당연히 박근혜 대통령 지지입니다.
네, 특별하게 만나보시기 바랄게요.
당연히 지지. 아, 저 뒤에서는 이제 계속 그 우리 영업거리, 아우, 계속 뭐 마이크 들고 뭔가를 저 홍보하느라고 좀 시끄럽습니다.
자, 고릴라 멀 만나보시고요. 예, 빠른 매거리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저게 다 소리가 들어가는지 모르겠어요.
되세요.
박근혜 대통령 지지자. 네, 고맙습니다. 네, 우리 박근혜 대통령 지지자들이 적극적이에요.
얼른 얼른 내보내야 돼요. 이거 뭐 하는 짓이냐고.
아, 얼른 내보내야 된다, 이거죠?
얼른 내보내죠, 그러면.
네, 그렇죠. 이번에 8.15 때 단단히 벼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뭘 잘못했어요.
네, 8.15를 좀 기대해 봅니다.
그러면. 그래, 8.15 나갈 거예요, 8.15 날.
아, 8.15예요? 네, 고맙습니다. 네, 8.15를 기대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감사합니다. 박근혜 대통령 또 한표 지지자 늘었습니다. 화이팅! 네, 고맙습니다. 화이팅까지. 감사합니다. 또 여성 답자 받아보겠습니다.
색깔은 여자 거는 빨간 거, 남자 건
네, 여자들은 빨간 거로 붙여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근혜 대통령 쪽 한 표 들었습니다. 자, 이곳은 이제 소나무가 좀 멋있죠, 이거? 네. 우리가 11월 달에 왔을 때, 네, 그때 가을에, 가을이라고 해야 되나? 늦가을에, 네, 소나무의 정취가 있었던 곳인데, 자, 이제 한여름에 소나무 가로수의 정취입니다. 자, 파란색 스티커, 네, 고맙습니다.
붙이세요.
고맙습니다. 네, 받쳐드릴게요.
차고.
뭐 이게 왜 이래?
그렇구나, 거기는.
붙여주는데.
네네. 고맙습니다. 네. 자, 이렇게 이제 박근혜 대통령 지지가 한 표씩 한 표씩 늘고 있는데, 처음 그 문재인 지지 남성 응답자가 7명의 그 박근혜 그 지지표를 보고 못 믿겠다 그랬죠. 네, 못 믿겠다. 문재인 지지가 너무 없다 그랬는데, 지금 이 모습을 보게 되면 더 못 믿으실 것 같아요.
박근혜 좋아요.
자, 네, 지지하는 쪽에다 붙이시는 거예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고맙습니다. 네, 박근혜 대통령 지지가 늘고 있습니다. 이번엔 남성 응답자였고요. 네, 좀 중년의 남성. 네, 자유의 창입니다. 길거리 미터. 직전 남성 응답자는 네, 지지하는 분에게 네, 고맙습니다.
국민의 뭐야, 길거리
감사합니다. 네, 여성 응답자였고요. 자, 박근혜 대통령 한 표. 자, 이 결과를 보게 되면 네, 선거 결과 너무 달라서 자, 도대체 선거는 어떻게 된 거냐, 이제 의문을 갖게 든다 이겁니다. 의문이 든다는 거예요. 아, 그렇죠. 이제 이렇게 거리에서 조사했을 때는 문재인의 지지율이 이렇게 형편없는데, 또 그 전화조사 업체는 45.6%의 지지율을 발표를 하고요. 또 선거 결과는 뭐 사전투표에서 압도적인 표차로 문재인 지지자들이 승리를 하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현재 대한민국에서는요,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네, 이해할 수 없는 일이 벌어집니다. 자, 남성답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박근혜 대통령 지지. 자, 이거는 뭐 우리가 권유하지 않고 오늘은 이제 그냥, 네, 응답자들이 와서 표를 달라고 하며 스티커를 드리고 있는데요. 자발적인 응답자들, 네, 문재인 지지는 단 3명입니다. 오늘 이곳 강북구에서 네, 문재인 지지율이 10% 정도 예상됩니다. 자, 이런 서울 강북에서, 강북권에서 도봉구나 이런 강북구에서의 민심, 길거리 민심은 이제 거의 굳어져 있는 것 같아요. 문재인 지지율 거의 이거는 이 정도 되면 20% 아래다.
유튜브에서죠. 저희 봤어요.
자, 고맙습니다. 유튜브에서 보신 분 고맙습니다. 네. 또 박근혜 대통령 한 표입니다. 자, 20% 아래의 지지율, 그러면은 보통은 이제 탄핵각이다 그러거든요. 네. 자, 그래서 이제 점점 탄핵에 가까워지는 것 같아요. 빨간색 스티커 붙습니다. 귀를 막고 물어보라. 길거리에서 네, 박근혜 대통령 쪽으로 한 표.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또 박근혜 대통령 한 표 또 늘었어요. 이렇게 되면 제가 이제 그랬죠. 이 정도 지지율, 오늘 강북구에서 지지율이 이거 10%가 안 됩니다. 네, 지금 현재 문재인 지지율이 10%가 안 나오는데 이 정도만 되면 당연히 탄핵각이죠. 그런데 탄핵을 안 당하죠. 네, 안 당하는 이유는 뭐냐?
네, 아직까지 이제 여기에 응답하지 않는 우리 젊은 사람들이 탄핵의 필요성을 못 느끼는 거죠. 네, 아직까지 절박하지가 않아요. 다급하지가 않은 거예요, 전체적으로는. 네, 그래서 그나마 이 탄핵을 안 당할 수 있도록 잘 유지하고 있는 것은 젊은 사람들이 탄핵의 필요성을 못 느끼도록 잘 운영해 왔다. 네, 또 거기에는 좀 이제 뭐 언론의 장악 같은 것도 있겠죠. 네, 언론을 장악했거나 아니면 또 KBS나 뭐 MBC 같은 그런 공영방송을 장악해서 국민들이 정치적으로 불만을 못 느끼도록 뭐 재미있는 드라마를 만들어서 뭐 배포를 한다든가 뭐 그런 방법을 잘했다는 거죠. 그래서 나름 탄핵을 안 당하는 나름대로의 좌파들만의 노하우가 있는 거예요. 네. 그렇지만 현재 정치에 관심이 있는 분들에 의하면, 국민들에 의하면 이 정도 지지율이면 당연히 문재인은 탄핵이죠.
네, 감사합니다.
조금 멈칫멈칫 하시다 붙이시는 분들이에요. 네, 두 분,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조금 적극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지나쳐서 가시려고 하다가 이제 돌아오셔서 이제 부부가 각각 박근혜 대통령에게 한 표를 던졌습니다. 자, 이제 젊은 사람들만 이제 이 문재인 정권의 불만을 느끼고 나서면 이제 이거는 뭐 그냥 무너지는 거죠. 그냥 무너지는 건데 아직까지는 이제 우리 젊은 사람들을 잘 다독이고 있는 거죠. 뭐 돈도 뿌려내가면서. 그런데 이제 그 돈을 뿌릴 수 없는 상황이 아마 올 거예요. 네. 그리고 이제 미국에서 아마도 그 600억 달러, 예, 그 스왑 자금, 그것으로서 이제 또 조금 은행들을 통제하기 시작하면 뿌릴 돈이 없어진다고 하죠. 자, 그렇게 되면, 네, 젊은 사람들도 이제 불만을 토로하는 시점, 네, 그 시점이 이제 도래하는 거죠. 자, 우리 이제 젊은 층의 민심이 궁금한데요.
요가, 필라테스, 스피닝, 줌바, 에어로빅까지 다양하게 만나보실 수가 있죠.
젊은 남성입니다.
자, 골프도 스틱 가능하다고 합니다.
역시 문재인 대통령이시지? 그래요. 문재인 지지자 젊은 친구인데요.
자, 골프를 특별하게 만나보시고요.
네. 자, 문재인 한 표 늘었습니다. 자, 10%가 안 될 것 같던 지지율 이제 10%는 되는 것 같네요.
단체별로 젊은 분들
남자는 파란 거로 붙이고요.
아니, 남자 거는 파란 거, 여자 거는
네, 운동 프로그램들 만나보시면서 특별하게 만나보시기 바랄게요.
자, 남성 응답자고요.
자, 헬스 4개월의 무료 PT 8회는 39만원대, 17개월의 무료 PT 10회는 47만원대, 요가, 필라테스, 스피닝, 줌바, 에어로빅까지 특별하게 만나보실 수 있는 원익 오시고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박근혜 대통령 한 표 또 늘었습니다. 이제 더 조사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도, 네, 이제 한 15분 정도 조사하고 마치겠습니다.
안쪽에서 특별하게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자, 그림들을 상담 받아보시고요.
오늘은 그렇게 응답률이 높은 편은 아닙니다.
몸도 한번 측정해 보시고요.
길거리미터 내 박근혜 대통령 쪽으로 한 표. 네, 고맙습니다. 강북구에서 문재인의 지지율이 10%가 안 나오는 순간입니다.
문재인 지지자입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또 박근혜 대통령에게 한 표. 네, 여성 응답자 2명. 박근혜 대통령에게 표를 던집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네, 문재인의 지지율 10% 아래로 내려가는 모습이 나옵니다. 강북구에서요. 강북구 수유역에서 문재인의 지지율이 10%가 안 나온다는 겁니다.
자,
이제 조사를 마쳐가야 되는 시점에 또 남성 응답자 네, 고맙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지지 감사합니다. 한 표 더 늡니다.
자, 우리 모두 운동 받아보시고요. 저희는 운동 프로그램
젊은 층들은 문재인 지지가 많았는데요. 네. 자, 문재인 지지 이유 한 말씀만.
자, 루지 월딩스를 모두 만나보시기 바랄게요.
자, 우리 젊은 사람들 문재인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네, 5표까지 늘어납니다. 젊은 여성 우리 20대 초반으로 보이는데요.
자, 1, 7,
문재인에게 한 표. 그리고 자, 오늘 문재인 지지자들 특징이 뭐냐면 붙이자마자 네, 그야말로 거의 도망치다시피 네, 그렇게 가는 게 특징입니다. 좀 자기 의견도 피력하고 하면 좋을 텐데 네, 누가 볼 때나 그냥 네, 조용히 사라집니다.
자, 우리 운동 받아보실 텐데요. 이제는 즐기시면서 운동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손만 찍어요. 네, 걱정하지 마시고 어느 쪽을 지지하시는지 지지하는 쪽입니다. 고맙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지지 고맙습니다. 자, 이제 조사를 맞춰가야 되는데, 맞춰야 하는데요. 조금만 더 한두 명 더 응답을 받고 마치겠습니다.
받아보시는
길을 막고 보러 길거리 미터. 네. 자, 강북구 수유역에서의 조사 감사합니다.
자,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이제 조사를 해보니까 말이죠.
찾아받아보시면
문재인 지지자들 일부 있는 것은 뭔가 이게 지지를 유지할 만한 뭔가 요소가 있죠. 네, 그건 아마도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 언론의 힘인 것 같습니다. 네, 언론을 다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그나마 유지를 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그 전체적으로 봐서는 네, 문재인의 지지율이 그 언론을 다 동원하고 해도 네, 어느 정도 연세가 있는 우리 국민들의 입장에서는 네, 전혀 지지를 받지 못하고 있는 거고요. 우리 이제 길거리 미터 네, 그 시청자들의 연령대를 봐도 네, 그 55세 이상이 한 78% 정도 됩니다. 네, 우리 자유의 창의 시청자들 78%, 그 55세 이상의 연령에서는 문재인의 지지율은 형편이 없습니다. 네, 이 상태로 봐서는 거의 탄핵각인데요. 또 남성 응답자 네, 지지하시는 쪽으로. 자, 지지자 이유 한 말씀 해주세요. 오늘 지지자들이 말씀이 없는데 지지하시는 이유가 뭐예요?
네?
문재인을 지지하는 이유.
그저 좋은 거예요.
아, 그저 좋아요.
예. 사람이 성실하잖아요.
아, 성실해요.
예.
아,
뭐죠 이게?
월피지
네네. 자, 성실해 보인다. 뭐, 네.
자, 루지
깨끗하다. 이제 이런 평들을 하면서 지지를 해줍니다.
있습니다.
자, 이제 네, 한 분 정도 더 응답 받아보고 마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네, 마지막 응답자로 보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에게 한 표, 여성표고요. 자, 우리 이제 강북구, 네, 강북구의 존재감이 그렇게 없는 것 같아요. 보면은 우리가 2019년도 11월 5일날 조사했던 그 영상도 그렇게 많은 그 다른 영상에 비해서 그렇게 조회수가 많이 나오지를 않았습니다. 자, 이번에도 우리가 이제 한 번 더 2020년 7월 30일 와서 조사를 했는데요. 오늘 이 영상에 대해서 또 뭐 그렇게 기대감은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저희가 그 문재인 지지율 45.6%의 결과를 보고 나왔는데, 자, 사전투표에서 4.15 총선 사전투표에서 문재인을 지지하는 당에서 상당한 득표를 했던, 네, 압도적인 득표를 했던 곳에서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까 궁금했는데, 자, 오늘 마지막 이렇게 결과를 볼 때는 20%가 안 됩니다. 네, 한 15% 정도의 지지율로 보겠습니다. 15%의 지지율. 자, 이것이 네, 강북구에서의 결과입니다. 강북구 수유역이고요. 오늘 이제 지지자들의 성향을 보면은 젊은 사람들이 의외로 네, 문재인 지지자들이 좀 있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봐서 문재인 지지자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젊은 층에서 문재인 지지자가 간혹 있습니다. 그것은 아마도 네, 언론의 영향이 아닐까. 네, 이미 주요 공영방송을 이미 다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실정을 하고도 네, 잘하는 것으로 미화를 하고 거의 뭐 그 미화 수준이 저 북쪽에 저 김정일이나 김일성 같은 그런 사파들이 나오는 것을 봤습니다. 네. 그래서 미화 작전, 뭐 너무 정직해 보여요, 너무 깨끗해 보여요, 이런 사람들이 간혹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압도적인 지지를 받고 있는 것은 박근혜 대통령입니다. 이곳 강북구에서조차도 네, 그 더불어가 4.15 총선에 승리를 하고 네, 문재인의 지지율이 45.6%가 나온다고 하는 이 시점에도 네, 감옥에 계신 박근혜 대통령의 지지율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네, 거의 90%에 육박하는 지지율입니다. 자, 오늘 이것으로서 네, 아무튼 강북구의 조사를 마치도록 하겠고요. 오늘 조사에 협조해주신 강북구민 여러분, 네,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영상을 시청해주시고 항상 응원해주시는 자유의 창 시청자들께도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네, 어떻게 보면 참 네, 무리한 주제를 제가 들고 나왔는지 모르겠습니다. 대체적으로 응답률은 네, 50여 명 받기가 어려운 상황. 네. 그래서 이것은 어쨌든 그래도 오늘 이것으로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길거리 미터 시즌2 강북구 수유역의 결과를 알려드리겠습니다. 2020년 7월 30일 조사였고요. 총 응답자는 49명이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지지자는 41명입니다. 83.67% 되겠습니다. 83.67%고요. 남자 20명, 여자 21명입니다. 문재인 지지자는 7명이었고요. 14.29% 되겠습니다. 14.29%. 남자 5명, 여자 2명입니다. 그리고 기타 의견, 네, 두 분 다 좋아하지 않는다. 네, 여자 1명이 있었습니다. 자, 이상으로 길거리 미터 시즌2 강북구 수유역에서의 조사 결과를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